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군위군이 정책실명제 운영을 강화해 군정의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정책실명제는 주요 정책의 결정 및 집행 과정과 관련자의 실명을 공개해 정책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이는 제도입니다. 군은 정책실명제 대상 범위를 민간까지 확대 운영해 계약 당사자에게 정책실명제 대상으로 공개될 수 있음을 사전 고지하며 대상 사업을 중점관리 대상 사업과 일반관리 대상 사업으로 이원화 관리할 방침입니다. 중점관리 대상 사업은 다수 국민의 권리 의무와 관련된 정책, 일억 원 이상의 다수 국민의 복지 증진과 관련된 시책 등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군위군협의회가 제이십일 기 출범식 및 삼 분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 부 출범식과 이 부 정기회의 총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자문위원 위촉장 수여를 시작으로 제이십일 기 자문회의 활동 방향 보고, 협의회 임원 인준 보고 및 임명장 수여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제이십일 기에 위촉된 군위군 협의회 자문위원 서른다섯 명은 이 년간의 임기 동안 지역의 평화통일 정책 수립에 관한 의견 수렴과 평화통일 공감대 확산을 위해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군위군이 이천이십삼 년 공공비축미곡 관계자회의에서 올해 이천오백십칠 톤의 공공비축미곡 매입 추진에 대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는 지난해 삼천사백십이 톤과 비교해 팔백구십오 톤 감소한 것으로 대구시 총 매입량 삼천오백육십삼 톤의 칠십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번 관계자 회의에는 농산물 품질관리원 등 이십여 명이 참여했으며 군위군 공공비축미 매입 품종은 일품과 해담쌀입니다. 매입 물량 중 사백삼 톤은 산물벼 형태로 팔공농협 디에스씨에서 매입하고 나머지 이천백십사 톤은 십일월부터 읍면 자체 매입 계획에 따라 마을별 지정된 장소에서 대형 포대벼 형태로 순차적으로 매입할 예정입니다. 군위군은 직원들의 군정 홍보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일 차, 이 차로 나눠 진행됐으며 각 부서 및 읍면 등 직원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변화하는 언론 홍보 환경에 선제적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언론 소통 능력을 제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빅아이디어 연구소 소장인 김종섭 강사의 홍보대사로서의 인식과 중요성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되었고, 두 번째 강의는 매일경제신문 기자 우성덕 강사의 보도자료 작성 기본 원칙 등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참여한 모든 직원들은 내가 곧 군정 홍보 담당자라는 인식 제고와 함께 보도자료 작성에 대한 부담감 완화와 적극적인 의사소통 능력 향상 등 다양한 학습 효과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대구시 군위군의 랜드마크인 삼국유사 테마파크에서 이천이십삼 군위 바비큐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먹소, 사소, 노소라는 주제로 바베큐와 불고기, 꼬치 등 군위에서 생산된 한우, 한돈 등을 시식 체험하고 한우를 특가 판매와 공연과 체험 등 놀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마련됐습니다. 첫째 날인 칠 일에는 국내 육중완 밴드, 인디밴드 모노플로, 이해준과 송미애 밴드 공연이 열렸고, 둘째 날인 팔 일에는 취타대와 날매 북춤 퍼레이드와 북미 인디언 공연, 남미 전통 음악 연주와 레게 댄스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장이 펼쳐졌습니다. 군위군 이천이십삼 신규 임용 공무원 스물아홉 명과 가족 서른 명을 초청해 이천이십삼 년 신규 공무원 임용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임용식은 신규 공무원 가족들이 함께 참여했으며 신규 공무원들은 임용장을 수여받고 공무원 선서를 낭독했습니다. 가족 앞에서 공무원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일할 것을 다짐하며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참석한 신규 공무원은 앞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들을 위해 책임을 다하는 공무원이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진열 군수는 신규 공무원의 열정과 신선한 아이디어로 우리 군이 발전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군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